성경을 읽는데 읽고 나면 무슨 내용이었지? 하고 흐름이 끊길 때가 많죠. 장면은 기억나는데 어디가 어디인지 앞뒤가 어떻게 이어지는지가 헷갈립니다. 문제는 믿음이 아니라 구조입니다. 성경은 66권, 수많은 장과 사건이 연결된 한 권의 큰 이야기인데 우리는 종종 조각만 보다가 전체 맥을 놓치곤 합니다. 그래서 필요한 것이 억지로 외우는 방식이 아니라 잊혀지지 않는 방식으로 기억을 세우는 성경 학습법입니다. 바로 R&F 바이블 통찰법. 이 방법은 뿌리가 견실해야 줄기가 튼튼하고 열매가 풍성하다는 원리처럼 말씀의 뿌리를 깊게 내려 성경 전체를 튼튼한 한 줄기 흐름으로 세워줍니다. R&F의 핵심은 첫째, 그림으로 각 장 제목을 기억하는 것입니다. 암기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한 장의 그림이 하나의 제목을 붙잡아주면 기억은 훨씬 오래갑니다. 그래서 외우는 제목이 아니라 보이는 제목이 됩니다. 둘째, 각 장 숫자를 스토리로 바꾸는 연상법입니다. 숫자는 원래 딱딱하죠. 그런데 숫자에 이야기를 입히면 머릿속에서 순서가 길처럼 연결됩니다. 그래서 몇 장이었지 가 아니라 그 장면 다음이 이 장이구나로 떠오르게 됩니다. 셋째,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. 성경 전체를 문장화해서 각 권과 각 장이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문장, 하나의 이야기, 하나의 복음 흐름으로 꿰어지도록 돕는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무엇이 달라질까요? 성경을 읽을 때 오늘 읽은 부분이 전체에서 어디쯤인지가 보이고 설교를 준비할 때도 본문이 성경의 큰 흐름 안에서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. 교사와 리더에게는 가르침의 뼈대가 세워지고 초신자에게는 성경이 한눈에 잡히기 시작합니다. R&F 바이블 통찰법은 억지 암기가 아니라 그림과 이야기로 기억을 세우는 방법으로 누구나 성경 66권의 맥을 더 쉽고 빠르게 정리하도록 돕는 학습법입니다. 성경을 더 깊이 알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잡아야 할지 막막했다면 이제는 방법을 바꿔보세요. 그림으로 기억하고 숫자를 이야기로 연결하고 성경 전체를 문장으로 꿰는 학습, R&F 바이블 통찰법으로 말씀의 큰 흐름을 붙잡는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. 강의 교재 안내가 필요하신 분은 영상 설명란의 안내를 확인하시거나 댓글로 R&F 문의라고 남겨주세요. 또한 010-9028-5228 여기로 문자 남겨주세요. 필요한 정보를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